안녕하십니까, 에이케이알엔입니다. 오늘은 콩팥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콩팥은 사람이 사는데 꼭 필요한가요? 이러한 질문을 처음 투석을 시작하시는 환자분들이 간혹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면 저는 어, 우리가 섭취한 음식은 몸속에서 많은 에너지를 내기도 하지만 노폐물, 즉 독성물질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러한 독성물질이 만약에 축적이 된다면 인체 내에 여러 가지 변화를 일으키게 되고 그러한 변화들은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콩팥은 유해하고 독성이 강한 물, 노폐물들을 인체 내에서 제거하고 그뿐만 아니라 수분이나 산 및 전해질의 균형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인데 이 콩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공신장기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혈액투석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라고 어, 설명을 해드립니다. 콩팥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복막 뒤, 척추의 양옆, 좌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쌍이 되겠죠. 흉추 십일 번에서 요추 삼 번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 콩팥이 왼쪽에 비해 조금 더 아래에 위치하는데 그 이유는 간 때문입니다. 무게는 전체 체중의 약 영 점 사 퍼센트이고요. 성인의 기-, 경우 길이, 폭, 두께, 무게는 다음과 같습니다. 색깔은 적갈색이고 형태는 강낭콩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콩팥의 기본 단위는 네프론입니다. 네프론은 사구체와 보먼 주머니로 이루어져 있고요. 좌우 백오십만여 개로 총 삼백만여 개가 됩니다. 콩팥으로 유입되는 혈액량은 심장에서 한번 펌프질을 할 때 그 혈액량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하는데 콩팥의 무게를 생각한다면 어마어마한 양이 콩팥으로 유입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콩팥에서 하루 여과되는 혈액량은 약 백팔십 리터입니다. 하지만 실제 우리가 보는 하루 소변량은 일에서 이 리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소변은 콩팥을 통, 콩팥에서 만들어지고 요관을 통해서 방광에서 모이게 됩니다. 일정 정도의 소변이 모이게 되면 요도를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콩팥 및 요로계의 구조에 대해서 그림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콩팥에서 소변이 만들어지면 요관을 통해서 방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방광에서 일정량의 소변이 모이게 되면요, 요로를, 요도를 통해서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콩팥은 좌우 각각 하나씩 위치하고 있고요. 이 콩팥 위에 있는 부분을 우리는 부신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콩팥의 구조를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면요. 콩팥은 이 겉질과 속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속질 아래 부분을 피라미드 유두라고 우리가 흔히를 얘기를 하고요. 이 유두 아래를 우리가 작은 술잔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러한 작은 술잔들이 모여서 큰 술잔이 이루어지고요. 큰 술잔이 이루어져서 콩팥 깔때기가 되는데, 이러한 콩팥 깔때기를 통해서 어, 모아진 소변이 요관을 통해서 방광으로 흘려 들어가게 됩니다. 콩팥의 구조에 이어 콩팥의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폐물 제거. 어, 그 노폐물에는 비유엔 크레아티닌, uric acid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노폐물 제거 기전 저번 시간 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어, 첫 번째 diffusion, 그 다음 convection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분자량이 적은 비유엔 크레아티닌, uric acid 같은 경우에는 convection, convection이 아니라 diffusion에 의해서 많이 제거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비유엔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유엔은 혈중 요소 질소로서 혈액 속의 요소에 포함된 질소를 의미합니다. 요소라는 것은 질소화합물의 최종 분해 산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백질의 대사 과정에서 노폐물인 암모니아가 생성이 되는데, 이 암모니아는 독성이 아주 많은 물질입니다. 그래서 간에서 요소로 바뀌게 되고요. 이 요소는 신장에서 배출이 됩니다. 그러면 요소가 생성된다는 것은 단백질이 대사가 되었다는 얘기인데, 단백질이 많이 생성되는 그러한 이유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되겠죠. 첫 번째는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는 겁니다. 환자분들이 빈혈 수치가 낮으니까 고기류 많이 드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단백질 많이 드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너무 많이 드신 경우 간혹 가다가 비유엔 수치가 백 이상 넘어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정중하게 단백질제 고기 조금 덜 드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이렇게 단백질의 섭취가 너무 많아진 경우 어, 요소가 많이 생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두 번째는 소화관의 출혈 이렇게 적어놨는데, 소화관의 출혈이란 말은 예를 들면 출혈이 일어나면 우리 혈액 속에 단백질 성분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한 단백질 성분이 빠져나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소화관의 출혈이란 말은 소화관에서 다시 재흡수가 되기 때문에 어, 단백질 요소 생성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나온 게 영양불량과 기아 등이 있는데, 이거는 첫 번째 단백질 섭취랑은 조금 상반되는 얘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영양이 불량하고 기아 상태가 되면 일단 내 몸에서는 그 탄수화물 대신 단백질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러니하게도 단백질의 대사가 많이 이루어지고 요소의 생성이 많이, 어, 요소가 많이 생성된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크레아티닌. 크레아티닌은 근육 속에 존재하는 크레아틴의 최종 대사산물입니다. 따라서 크레아티닌 수치는 음식물의 섭취와는 관련이 없고 근육량과 비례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신장 사구체에서 여과된 후 재흡수되지 않고 소변을 통해서 배출되기 때문에 사구체 여과율의 지표가 됩니다. 투석을 하기 전에 환자분들이 외래로 follow 하시면서 이 크레아틴의 농도를 모니터링 하죠. 그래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정 정도 이상이 되면 물론 환자의 증상과 같이 그 사정을 해서 이제 투석을 시작하는 시기를 결정하게 되는데, 어쨌든 크레아 신장의 그 기능을 살피는 대표적인 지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요산, uric acid는 세포의 핵산이 유리될 때 퓨린이 간에서 대사되면서 생성되는 최종 분해산물입니다. 어, 콩팥의 기능이 저하되면 이 요산 같은 경우는 신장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요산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따라서 어, 이러한 수치들도 우리가 같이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과잉된 수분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콩팥은 몸에 필요한 만큼의 수분을 보존하고 불필요한 여분의 수분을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우리 몸의 수분 균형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 콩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콩팥 기능이 감소하게 되면 과도한 수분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축적이 됩니다. 따라서 호흡곤란이나 부종이 발생합니다. 혈액투석실 간호사들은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호흡곤란이 있는지 없는지, 부종이 있는지 없는지 그 유무를 체크 어, 를 하는데 다들 하시고 계시죠? 그죠? 세 번째, 어, 콩팥의 기능에서 무기질 및 화학물질의 균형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콩팥은 나트륨, 칼륨, 수소, 칼슘, 인, 마그네슘, 중탄산염과 같은 미네랄과 화학물질을 조절합니다. 따라서 체액의 정상적인 농도를 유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네 번째는 혈액량과 혈압을 조절하는 데 아주 중요한 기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레닌이라는 호르몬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레닌을 어, 콩팥에서 분비함으로써 혈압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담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즉 다시 말하면 신장에서 혈압이 감소했다. 신동맥에서 그 들어오는 혈류량이 감소했다. 이렇게 느끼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레닌을 분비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레닌은 angiotensinogen이라는 물질을 angiotensin 원으로 변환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angiotensin 원은 에이씨이라는 효소에 의해서 angiotensin 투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 angiotensin 투가 아주 어, 중요한 역할을 한 녀석인데, 살펴보시면 angiotensin 투 자체가 혈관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혈관을 수축시키는 강력한 물질로서 혈압을 상승시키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알도스테론을 분비시킵니다. 알도스테론은 그 나트륨과 수분의 재흡수를 돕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트륨과 수분이 재흡수되면은 우리 몸의 체액은 상승하게 되겠죠. 따라서 혈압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에이디에이치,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에 관여를 하는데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소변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소변량이 줄어들게 되면은 혈압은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혈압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적혈구 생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리스로포이에틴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는 적혈구 생성 인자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조혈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피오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이피오 생산이 감소하게 되면 적혈구 생산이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빈혈이 발생하게 되고요. 혈액투석 환자분들은 대부분 빈혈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저희 투석을 마무리할 때 조혈 호르몬 들어갑니다 하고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이 이피오를 주입하게 되는데요. 이 이피오 주입도 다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그 심평원에서 정하, 정해놓은 보험 적정 기준이 있죠. 그 기준에 맞게끔 해서 주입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타민 D 활성화. 콩팥은 비활성화인 비타민 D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어, 그 비타민 D와 관련해서 콩팥 기능에 있어서 비타민 D와 관련해서는 나중에 따로 한 번 더 모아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콩팥의 기능을 여섯 가지 정도로 해서 살펴봤는데, 단순히 콩팥이 소변을 만들어내서 소변을 배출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뭐 혈압이나 적혈구 생산, 비타민 D 활성화와 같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기능들을 잘 숙지하신다면 어, 여러분들이 환자를 케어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